저는 삼농TV의 김민준과
심서입니다.
오늘은
탈출 게임 해보겠습니다.
탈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 심서님이 안 들어왔네요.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참가중입니다.
플레이 누를게요.
아, 네. 하드? 쉬움.
아, 쉬움으로 합시다, 이번엔.
아, 네. 아, 너무 어려우면 또 안 됩니다.
처음이니까. 네. 해봅시다. 아, 이렇게.
아니, 가만히, 아니, 그거 안 됩니다. 1인칭으로 해야지 이건 되는. 좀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 진짜 짜증납니다.
아, 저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 화살표로 따라갈게요, 일단.
아, 어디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것 좀 해봐가지고 알아요. 아, 쉬웁니다. 네, 아주 쉽죠?
저는 아주 못합니다.
에이, 근데 이거 게임 고수들은 뭐 거의 다 알아요.
아, 맞다. 이거 터치.
게임 고수들은 쉬울 거예요.
호이타.
뭐 하세요?
호이타, 호이타, 호이타.
왜 느리세요?
뭐요? 뭐요?
이쪽으로 오는 게 맞았나? 아, 여기셨지?
맞겠죠.
레버 눌러주고, 쇽, 쇽.
눌러주고. 쇽, 쇽.
오, 잠깐만. 이거 멈춰서, 쇽,
우와. 멈춰서 쇽.
쇽,
우와, 망, 오, 죽을 뻔했다.
쇽.
쇽, 쇽, 쇽.
오케이. 오세요. 저 기다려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김민주.
우와, 됐다.
아, 저가 앞장설게요.
김민주. 부시노.
아, 좀 기다리세요.
아, 어디 있어요, 네.
초보. 자, 이게 여기서 이제 재수가 아닌 쫓아오거든요. 응, 난 바로 도망가 버리고. 어저 TV, 저저 TV, 아물 TV, 내절 TV, 안콩 TV, 내절 TV, 안콩 TV, 안콩 TV, 내절 TV.
아, 저도 지금 튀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지금 따라오거든요. 점프! 오케이.
점프!
따돌렸고요. 아, 망했다.
오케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일로 가는 거 맞죠?
아, 방구!
아, 이런.
기야?
네, 무섭습니다, 전. 어! 안 돼. 어!
아, 저 방구 소리.
살려주세요! 아!
저,
너 설마 또 죽는 거 아니지?
어제. <laughs> 어떡해.
아! 또 떨어졌어요. 아.
아니, 저도 이제, 으아!
아유. <laughs> 난 떨어져 버렸어요.
오케이.
아, 처음부터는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난 튄다. 우와!
이야? 오케이. 뭐야, 이게 우회로야.
난 무서워. 나 무서워!
이게 우회로야.
이러다간 다 죽어.
잠깐만요. 뭐야. 아, 카드키 안 누르고 왔다.
또 다시 됐다. 아,
잠깐만, 이 따돌리고 좀 바로 할게요.
잠깐만요.
이때다! 버튼 눌러!
눌러야 됩니까? 꼭?
네.
예?
도망가!
어딨어? 그 죄수?
도망가!
죄수 안 보이는데, 내 눈엔.
죄송!
우와! 바로 뒤에 있었어!
그는 죄수가 아닙니다. 경찰입니다.
아, 맞다. 죄수래 계속.
죄수는 당신입니다. 아, 빨리 오세요. 아, 저 기다려드릴게요.
아, 저랑 같이 왔어요. 거의 비슷하게.
아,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떨어진다!
아, 방구 소리, 씨.
무섭습니다.
일로 오세요.
저는 아직도. 전 아직도.
네, 두 번째입니다. 가시죠. 역시 용암 있는 건 국룰이죠.
님 같이 가요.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이요. 조금.
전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
아주 많이 어렵습니다. 아주 많이 어렵습니다.
아주 많이 어렵습니다!
지금 시청 중.
점프가 안
아, 괜찮습니다. 아, 저 이것만 깨고 가, 아.
<laughs> 님도 죽으셨네요.
녹았어요. 아, 그렇죠. 저 처음부터 시작 아니죠?
아, 그쵸.
아!
<laughs> 또 죽었나요?
아, 저 기다려드리겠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서.
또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먼저 가겠습니다.
이런 망할 놈을 봤나.
오케이! 성공. 오세요, 빨리.
나 가고 있잖아요.
아, 점프, 점프.
너이, 너이, 너이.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또 됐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부서집니다, 이거. 중간에.
점프, 점프.
가자. 여기서 또,
됐습니다. 죄수가, 아, 죄수래요.
점프! 아, 쟤?
우와!
이거 좀 어렵거든요.
전 많이 어렵는데요. 아, 저 아예 반대로 가버렸어요.
끝에 점프! 아, 봐봐, 이게 어렵다니까.
점프! 나이스! 점프! 점프!
아, 여기 잠깐만요.
점프! 으아! 됐다! 됐습니다. 다시 기다려드릴게요.
이 점프가 짧은데? 잠깐만요.
이거는 편집!
기를 모아서 점프!
이거는 편집할게.
점프! 빨리! 빨리! 오!
아니네요. 편집 안 해도 되네요. 심서씨.
오! 도망가. 와우!
숨었고요.
갑니다.
오죠.
달려!
오, 이거 하고 또 다른 게임 할까요? 아니면 다음 화에 할까요?
아, 다음 화에 해야죠.
아, 다음 화에 합시다. 아, 뭐야!
다음은 선생님 탈출 게임이가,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아, 저 조금, 아, 죄송합니다. 저 녀석.
죄수 아니라니까요, 저.
죄송합니다.
아, 반대로 와버렸어. 아, 죄송합니다.
죄수라고 하시지 마시죠.
와.
뭐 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저 먼저 깨고 있을게요.
와우! 반대로 가버렸어. <laughs> 각 보려다가 죽었어요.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보려다가 죽었어.
잘 죽으시고.
아!
오, 이걸 사시네.
<laughs> 이게 나야.
아, 빨리 오세요. 아.
어딨나? 아, 오시려나?
하고 있죠.
빨리 오세요. 아, 빨리 오세요.
집중하래.
아, 저거 보이시나요?
가자. 네, 보이십니다. 갈까요?
가자! 야, 버튼 먼저 눌러야 됩니다.
가자. 버튼이 여기 있나?
한 바퀴 어그로 끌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아, 죽었습니다. 아, 진짜 방해.
탈출! 탈출! 탈출!
한번 더 일로 가서
탈출! 탈출!
한 바퀴 어그로 끌어주고
탈출! 게임! 아, 왔다.
일로 갔다가
아, 좀, 저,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점프! 아!
아! 못 돌렸다.
우와!
오, 뭔데 저거 렉, 뭔데?
저기 꼈다! <laughs> 꼈다. 렉 때문에 살았다. 아우, 예, 예.
아, 김민준 씨, 빨리 오세요. 아, 저기 보시군요. 아, 방구. 재수가 좀, 아니, 경찰이.
아니, 재수하면 안 돼요.
자, 버튼 누를게입니다.
버튼 누르기입니다.
뭐지?
재생성이 있네요. 왜 올라가는 거죠, 우리? 도대체 왜요?
예, 보안훈련실로 가야 됩니다. 이거 주스 한입 하시고요. 빨라집니다. 이거, 이루, 다다다다.
아, 저 이거 압니다. 가자. 아.
점프! 멈춰! 한번 멈춰! 멈춰!
한 번에 갈 건데.
멈춰! 아니, 이게 한 번에 가지질 않아서 내가.
하이, 핫, 핫, 하이, 하이트, 하이트, 하이트.
한 번 해봤거든, 내가. 한 번 가지질 않아, 한 번에.
나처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 아, 이러다 죽는 거야.
아씨, 떨어졌어. 아, 맞아. 시원시원하게 가면 안 됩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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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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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봐봐요, 이게. 한 번, 쉬고! 오, 오.
도!
키는 한 번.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좀 어렵네요.
두 번까진 그냥 갈 수 있는데, 세 번째에서 조금 어렵죠. 슉. 아, 씨.
너무 무섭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죽었거든요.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우선은 그냥 같이 가시죠. 못 가죠? 못 가죠? 아, 붕시죠?
아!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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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갔어요.
아, 잠깐만, 좀 기다려주세요.
아, 못 오셨어요? 못 오셨나봐요. 아, 나처럼 한 번에 시원시원하게 가라니까.
이게.
편집해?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아니, 편집할게.
<laughs> 아, 됐습니다.
네, 왔습니다.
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김성수가 드디어 도착했네요.
아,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했고요. 아이, 편집해주세요.
모자이크. 아니, 편집 처리할 거예요.
편집.
또 갈까요?
이거는 창고방에 들어가서 이걸 들고
전 심소만 따라갈 겁니다.
일로 오세요.
와.
레이더 안 찾으셔도 됩니다. 이거 놔두고 올라가서, 아, 잠깐만.
아, 여기가 아닌데. 아, 여기.
자, 이걸 때려, 때려, 때려. 점프! 아, 되죠.
때려.
샷! 아, 점프.
아, 안 됐습니다.
오히려 좀 어려워요. 좀 예상을 잘해야 돼.
이걸 어떻게 하죠?
여기서 좀 막혔습니다. 저. 슉! 아, 이거는 좀 다시 짚고 이제 이쪽 좀 올라가.
아, 그럼 다시.
슉! 아, 알았다.
아, 왜 제 걸 미는 거예요, 계속?
아, 당신도 아까 전에 저를 밀었어요. 이렇게 협동심이 없어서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요. 우리 5년차 친구이기도 한데. 아, 이걸 어떻게 해!
짜증나죠? 오, 올라왔다. 아, 저 기다려드리겠습니다. 5년 차니까.
와, 여기서 이렇게, 이걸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다. 전 진짜 감 잡았습니다. 뭐래, 톡, 아.
좀 뒤에다 놔두세요.
아니에요, 딱 좋아요, 지금. 딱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아! 이런 망할.
바보 같은.
한 여기쯤에 놔둘게요.
아,
<laughs> 하하! 아이라이! <laughs>
아, 망했다. 어떡하냐. 어떡하니긴 뭔. 아, 진짜.
아니, 야! 이런 망할.
아, 저 망했다. 그렇지만 다시.
아, 니가 내 거 겁나 많이 밀었어.
너도 지금 내 거 밀었.
<laughs>
아, 씨.
아마, 미안해요.
어머나! 이러자.
이걸 어떻게 해?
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만 이제 찬스.
이렇게 해서 놔둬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둬야겠다. 아, 이런.
장풍이네.
아니, 이런.
아, 저 먼저 깨고 있겠습니다.
아, 안 돼요. 네, 왔습니다. 심서씨가 도와줘서 왔고요. 아, 또 이거 가야 되나요?
장풍.
아, 죄송합니다. 와.
장풍을 이겨내야 됩니다. 장풍을 이겨내야지 진정한 사나이가 되는 법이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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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냈습니다.
일로세요. 아,
올라가서 여기 또 볼까요?
잠깐만요. 떨어졌어.
아니, 사다리도 못 올라오는 그런 남자입니까?
점프맨이죠.
점프, 점프. 와!
에휴.
점프맵도 못한 사나이니까.
아! 너무 어려워요.
아, 조금 점프맵에 조금 자신이 없는 분이신가 봐요.
에이, 그런 거죠.
근데 벌써 왔습니다. 자, 밸프 닫고.
잠깐만요.
아, 네.
어디로 가야 하죠, 이거?
아!
아.
아, 죽었죠.
어떻게.
점프한 다음에 해야 돼. 아, 잠깐, 아씨, 왜 죽냐.
벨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죽는 모습은 보여드리기 싫습니다. 다음 아래로 내려가.
어떻게.
아씨.
왜? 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잠깐만요. 이거 제가 잘못 떨어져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자, 이거 저 따라오세요. 들고 이쪽으로 오세요.
잠깐.
그럼 이거 내려갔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거 꺼줍니다.
내려갔어. 이렇게 가고 꺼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가서 어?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마지막은 일로 오세요.
다시 떠야 되나요? 설마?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잠깐만요.
이쪽, 이쪽, 이쪽.
잠깐만요.
닫아주고.
여기로 와가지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저 어떻게 가나?
여기, 잠깐만요.
아, 저쪽.
와가지고, 오가지고, 와가지고, 와가지고, 닫고, 와가지고, 와가지고, 일로 가지고 왔습니다.
쉽죠? 참 쉽죠? 몇 번 죽긴 했는데. 아, 조금 많이 죽긴 했는데.
그리고 어디로 가라고요?
이것도 못 보는 한 5분.
어디로 가라고요? 예?
네?
일로 가라고요 또?
아니요. 그럼, 아씨, 잠깐만요.
아, 절로 가라고요?
좀, 뭘 하신 거예요? 아씨, 깜짝 놀랐잖아.
어씨, 아니 뭐 하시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장풍이네, 여긴.
예.
골짜기 잡기. 아, 잠깐만.
했고 했어요.
아, 이것도요?
아니 저건 안 했어요. 저건 안 했어요. 에? 에?
아씨.
저건 안 했는데요.
조금 심하시네.
아, 저 점프는 초보
빨리 오세요, 좀.
라고.
어딨어.
아, 어디서? 제일 위 저기 있어. 다시 올라와서, 아, 됐다.
점프의 고수는 이런 거는 어렵지.
점프맵 고수는 이런 건 어렵죠, 뭐니.
어디였더라?
여기서 어디였더라? 여기서.
아, 맞다, 여기서. 우리 고수분 따라가.
우리 고수분 따라가.
고수분.
고수분.
우리 고수분들 안녕하세요. 아, 어우, 고수분 머리 밟고.
<laughs>
난 고수분을 따라잡을 거야.
나도 고수분을.
장풍? 자, 이거 좀 조심해야 돼요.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아, 죄송합니다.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아씨, 이거 좀 어렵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대점프,
아, 여기서 좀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 대점프, 노란색, 노란색,
아, 빨리 보시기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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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와, 벌써 시작하셨네요.
빨리 오세요.
정말. 아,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노란색. 아, 제가 해드려요?
이제야 왔군요.
네, 맞습니다. 제가 해줬습니다.
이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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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야 온 나 같은 바보. 이제부터 나 모르거든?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죠, 이건?
아, 점프가 길어지는 거네. 일로 오세요. 점프 길어집니다.
일로 가죠.
자, 가자. 아씨, 아, 조수.
가자. 아.
그, 개가 온 건가?
조수 왔습니다. 아, 저 내려왔어요.
개가 온 건가? 뭐야, 쟤 요리사. 저, 우리 밥 먹이 1년. 자, 어디가 탈출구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저쪽인 거지.
아, 쟤는 죽여야 되는 건데요.
어?
치즈갈이라고 이름이 체력과 같이 뜨는데. 아, 이거 총 같은 거를 찾아야 하나 봅니다.
저기.
여기 같은.
아, 뭐야.
부수 줄까?
아, 바주카포다. 이 녀석! 내 바주카포 맛 좀 봐라.
어떻게 쏘는 겁니까? 그냥 쏘는 겁니까?
누르면 돼요. 개를 누르면서 죽여! 죽여!
야, 잠깐만.
죽였어.
전 아직 못 죽였거든요!
가시죠.
전 아직 못 죽였다고요!
바주카.
아, 죽었다.
바주카. 바주카 부르주카.
아, 죽었습니다. 잠깐만요.
아, 네, 아, 좀 기다려드리겠습니다.
더욱 편집 같은 건 안 해줘, 전.
아니, 누르면 돼요. 좀 뒤로 가면서. 계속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서, 잠깐만요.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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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온다. 누르면서, 누르면서.
왜 못 맞춥니까, 잘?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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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니, 후라이팬에 맞아. 아, 제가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통편.